오늘은 비도 오고 그래서 카레를 한번 해 먹어볼까 합니다. 카레 맛있겠죠? 양파를 가지고 양파를 이렇게 썰면 쉬워요, 다져지기가. 그 다음에 감자. 감자도 깍두기 썰기로. 비가 오늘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아까 막 번개까지 치고. 당근. 당근도 깍두기 썰기. 당근도 이렇게 깍두기 썰기.
야채 준비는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카레랑 풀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카레. 오늘 매운맛, 약간 매운맛. 또 약간, 난 매운 게 좋은데. 그러면 여기 두 개, 이렇게 두 개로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가루로 이제 풀어야겠죠? 이게 냄비에 넣고 물을 좀 부어서 이렇게 우선 풀어보겠습니다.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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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풀어야죠. 요즘 카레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요. 그냥 물만 붓고 이렇게 풀어서 간만 맞춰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야채만 넣고 해서. 기름을 넣고 다진 야채를 넣고 이제 볶겠습니다. 카레에다가 보이시죠? 우삼겹. 오늘 우삼겹 카레입니다. 우삼겹. 자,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이제 카레 이제 소스를 이제 넣겠습니다. 이 쉐키 쉐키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저어서 이제 맛을 내야겠죠. 이제 간도 보고. 고기 둥둥 떠다니는 거 보이시죠? 오늘 맛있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기다림이라는 게 이제 필요하죠. 이제 여기서 계속 이제 약불로 이제 저어야 되니까요. 맛있겠다. 카레. 와, 카레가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와, 이제 덜어서 옮겨 보겠습니다. 카레가 왔어요. 카레. 카레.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이 반찬에 이렇게 먹을 겁니다. 와, 맛있겠다.